안녕하십니까? 저는 온라인 교육기관에서 소방설비 기사를 강의하고 있는 김성태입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하고 이천십오 년도 어, 기사 일 회의 그 문제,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자, 소방원론서부터 한번 시작하겠습니다. 일 번 위험물 안전관리 법령상 제사류 위험물인 알코올류에 속하지 않는 것, 두 번째 것이에요. 그죠? 그 다음에 두 번째, 이산화탄소의 증기 비중은 약 얼마인가 그랬어요. 증기 비중에 대해서는 얘기 나오는데, 증기 비중은 그야말로 그 어떠한 물질과 공기와의 그, 그 비중차를 갖다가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겁니다. 무슨 얘기냐면은 어떠한 물질이, 어떠한 물질이 공기 중에서 공기보다 무거워서 밑으로 가라앉느냐, 아니면은 그 공기보다 가, 가, 아, 공기보다 무거워서 가라앉느냐, 공기보다 가벼워서 위로 올라가 뜨느냐, 그죠? 그런 관계죠, 그죠? 그래서 우리가 그, 요 관계를 갖다가 그, 하는 이유는 위험물인데, 뭐 폭발 위험이 있는데, 이게 가라앉는지 아니면은 그, 공기 중에 확산돼서 어, 없어지는지 이걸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이제 우리가 공기 비중에 대해서, 어, 이 시험에도 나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은 여기서 이산화탄소라고 그랬습니다. 이산화탄소가 씨오투인데 이거의 분자량은 사십사예요. 그죠? 사십사가, 예, 씨오투가 공기의 분자량 이십구에 대해서 어, 나누기를 해보니까 얼마더라? 이거는, 어, 일 점 오이더라. 그죠? 일 점 오이더라. 즉, 씨오투는 공기보다 일 점 오 배가 무겁기 때문에 가라앉아요. 그래갖고 이 씨오투가 우리가 소화약제로 쓰지 않습니까? 그래갖고선 이 소화약제가 가라앉아서 그 이 소화를 하는데 역할을 하는 것이죠. 그죠? 에, 그리고 삼 번 화재 시 불티가 바람에 날리거나 상승하는 열기류에 휩쓸려 멀리 있는 가연물에 착화되는 현상은 비화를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. 사 번 할로겐 화합물 소화약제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했어요. 이것은 네 번째 게 틀렸습니다. 오 번 불활성 가스 청정 소화약제인 아이지 오사일의 성분이 아닌 것은 했어요. 헬륨은 이 성분이 아닙니다. 자, 육 번 벤젠의 소화에 필요한 씨오투의 이론 소화 농도가 공기 중에서 삼십칠 예, 체적 단위의 퍼센트를 얘기를 하는 거죠. 일 대 한계 산소 농도는 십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칠 번 소화, 소방안전관리 대상물에 대한 소방안전관리자의 업무가 아닌 것을 했어요. 소방용수시설의 지정은, 에, 소방안전관리의 업무가 아닙니다. 팔 번 착화 에너지가 충분하지 않아야 가연물이 발화, 발화되지 못하고 다량의 연기가 발생되는 연소 형태를 우리는 훈소라고 얘기를 합니다. 구 번 가연성 액화가스의 용기가 과열로 파손되어 가스가 분출된 후 불이 붙어 폭발하는 현상, 이게 불레비 현상을 우리가 설명을 하고 있는 거죠. 자, 십 번 그림에서 내화조 건물의 표준 화재 온도 시간 곡선은, 이거는 D번이에요. 예, 이 곡선상에서 내화 구조는 천천히 달궈져요. 그죠? 내화 구조라는 것은 우리가 뭐 철근 콘크리트 벽체가 뭐 십 센티미터 이상, 그죠? 벽돌조인 경우에는, 벽돌조인 경우에는 벽일 경우에 십구 센티미터 이상, 그죠? 외벽을 접한 벽돌조는 칠 센티미터 이상, 이렇게 해갖고 우리가 나와 있죠. 자, 십일 번 할로겐 화합물 소화약제의 분자식이 틀린 것은, 할로겐 화합물의 분자식은요, C, F, C, L, B, R, 요 우리가 순서만 알아놓으면 돼요. 그죠? C, F, C, L, B, R. 그래갖고 여기에 붙는 게 만약에, 만약에 일이일일이다 그러면은 C가 하나, F가 두 개, 씨엘이 하나, 비알, 비엘, 비알이 하나, 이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. 요게 만약에 뭐, 뭐, 일삼공일이다 그러면 하나, 세 개, 없고 하나, 그죠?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예요. 십이 번 간이 소화 용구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이산화탄소 소화기는 간이 소화 용구가 아니죠. 십삼 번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에 해당하지 않는 거. 자, 건축물의 주요 구조부에 해당하지 않는 거 우리가 뭐, 어떻게 외웠습니까? 바보랑 내기를 하지 말라 그랬습니다. 바보랑 내기하면 져주지. 그죠? 바보랑 내기하면 이기려고 생각하면 안 돼요. 그죠? 져주죠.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바, 바닥, 그죠? 보, 그죠? 내력벽, 기둥, 그 다음에 주계단, 지붕틀, 그죠? 이렇게 했지 않았습니까? 이거 여러분들 아직도 못 외우시는 분은 없잖아요. 그죠? 바보랑 내기하면은 여러분들이 이길 생각 하시면 안 됩니다.